건설환경공학과 고경태입니다.
어, 한밭대학교 도시공학과 이공학번 배연경입니다.
저 건설환경공학과 이공학번 김여정입니다.
그 같은 과에서 취업하는 경로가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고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어요.
아직 진로가 명확하게 정해지지 않아서 여러 가지를 체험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신청했습니다.
친근한 이미지가 있죠.
밝은 느낌? 그런 느낌이었어요.
짧은 시간 안에 다, 그 많은 것을 보고 느끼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몰랐던 것을 새로 열어주는 기- 가이드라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
어, 제가 이공학번이라서 뭔가 코로나로 학교도 제대로 못 다녀보고 약간 그런 기회 같은 게 많이 없었는데 제가 저희 전공으로 나가려고 어, 그런 마음을 잡고 나서 이거를 참여하게 될 수 있어서 더 많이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좋은 것 같아요.
음, 아직 어떤 일을 하시는지 몰라서 여러 가지를 그냥 실무에 적용해서 많이 배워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규모가 작은 사업을 하는 그 사업체 같은 느낌을 받게 돼요.
음.
어, 뭔가 중소기업이라 이제 그런 직원들이 많지 않으니까 약간 그렇게 적은 인원에서 약간 좀 뭉치는 느낌을 받았어요.
그 안정적인 근무 환경.
그런 직원들끼리의 단합, 화합이 좋았으면 하는 분위기를 선호합니다.
음. 음. 출퇴근이 안 지켜주는.
저희 회사까지 찾아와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투자회사 유앤아이 대표 김선웅입니다. 저희 회사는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설립이 됐고 콘크리트라는 그 공사업 전문 건설업으로 출발을 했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천팔 년 유월 달에 그 회사를 인수해서 지금까지 성장해 와 있습니다. 지금 현재는 철근 콘크리트는 반납을 했고, 시설물 유지 관리업이라는 보수업체를 면허를 내서 유지하다가 올 일월 일일 날부로 토목공사업이라는 그 종합건설 면허를 취득했습니다. 저희 직원은 간단히 소개하면 현재는 그 실무자들은 한 일곱 명 정도 있고, 현장직들은 이제 수시로 그때그때 채용을 해서 활용하고 있으며, 그 지금은 주 업체가 지질 조사 및 그 지하수 영향조사, 보링 그라우팅의 뭐 그런 일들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입니다. 그 시설물에서 지금은 토목으로 전환하는 과정에 있어서 노후된 건물이나 아니면 노후된 다리 개보수해야 될 상황이 생기면 그때 저희들이 가서 전문적인 기술을 구하는 자리나 대체적으로는 그런 일을 하고 있고, 또 이제 특히 이 부분에서는 지질조사는 그 어떤 건물이나 그 기초공학의 최고 우선적인 일이기 때문에 그 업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서 그, 그 일에 대해서 지금 현재 발전해가고 있습니다.
유앤아이의 뜻이 뭔가요?
유앤아이는 그 접두어예요. 그 영어로 이야기하면 앞에 유앤아이가 접두어인데 너와 나가 아니라 그 어떤 맨 앞에, 맨 처음 뭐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누군가와 붙어서 같이 하나가 돼서 살아가는 생활. 그래서 저기 유앤아이.
기업에서 원하는 인재상 같은 게 있다면?
자발적으로 자기가 좋아라 해야 돼요. 일에 대해서 긍정적인 사고가 굉장히 중요하고, 두 번째는 자기가 적극적으로 해야 돼요.
그 인상 깊었던 사업 한 가지가 어떤 게 있는지.
구십팔 년도 정도에 그 추풍령 저수지 개보수 공사가 있었어요. 근데 거기는 이제 사대강 사업으로 인해서 그 일환으로 하게 됐던 보수 공사였는데, 담수 능력을 추풍령 저수지의 담수가 일이라면 일 점 이 배를 높여야 돼서 뚝 높이기 사업을 하게 됐어요. 그런데 이제 그런 과정에서 기존 제방을 무너뜨리고 쌓아, 쌓아놓은 과정에 저희가 담당하게 된 그라우팅 공사를 하게 됐고, 가물막이 공사라고 그래갖고 미리 물을 막아놓고 그 밖에서 일을 하는 과정이 있었는데, 지금처럼 이런 겨울에 공사를 하게 됐었어요. 워낙 지금 요새처럼 추우니까 가물막이 해놓은 제체가 얼었어요. 얼으니까 팽창이 되잖아요. 팽창이 되면서 그 가물막이 뚝의 일부가 무너졌어요. 밑에 하부로. 한쪽에서는 물이 가득 차 있고 한쪽에는 물이 없는 heaving이라고 그래서 밑에서 역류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돼가지고 대체적으로 큰 재해를 맞을 뻔했는데, 다행히도 철야 작업 및 기술적인 보완을 통해서 그거를 완수하게 됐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.
어, 이 관련된 일을 전문적으로 몇십 년 동안 해오신 거잖아요.
네.
어, 그 일을 하면서 뭔가 고충이라던가
우선 이제 기술자들이 현재는 없어요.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. 학부나 이런 데서는 모든 사람이 다 공무원이 잘 될 거라고 해서 공무원 시험 공부만 하세요. 전체 저희 인구 중에 약 한 십오 퍼센트 이상이 이런 건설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
근데 이제 일이 없다 보니까 다른 일로 변경되고. 첫째는 수주하는 데가 이제 문제가 있고, 두 번째는 기술력이 조금 향상을 계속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는데 그런 인재들이 없다 보니까 따라가지 못하고 있고,
지금 시행하고 있는 복지가 있나요?
사대보험, 휴일 이런 거, 근무의 수당 뭐 이런 거는 전부 다 지급되고 있고, 지금 현재는 뭐 이제 직원들이 거의 차량을 한 대씩 다 회사에서 주고 있어요.
음.
출퇴근 차량이죠. 근데 활용하는 뭐 그런 거 있고, 또 하나는 이제 뭐 적금 같은 걸 하나씩 들어줘요.
보통 어떤 업무를 하게 되나요? 사무실에서 일할 때는?
사무실에서는 회사를 먹고 사는 거를 관여하는 부서, 현장을 책임지고 관리하는 부서, 그런 현장을 도와주는 부서, 이렇게 세 군, 세 개 정도가 이 회사를 지탱하고 있는 거예요.
음. 그러면 그런 업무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지 알 수 있어요?
우선 자재 부서에서는 그 금융계통이나 전산 업무 이런 거를 많이 알아야 되는 거고, 현장을 관리하시는 분들은 뭐 캐드부터 시작해서 거기에 관련된 거, 엑셀이나 그 포토샵인 뭐 이런 부분을 완벽히 알고 있습니다.
음.
그리고 자재 부서에서는 무슨 자재, 자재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그 정보를 제때제때 싸게 구입해서 그 현장에 조달하는 그런 업무, 그러니까 그런 업무를 하려면 정보력이 좀 있어야 되겠죠.
음.
그런 업무를 담당하는 거고, 그리고 현장을 관리하는 부서는 기술자들이 하는 게 많고, 자재 부서는 일반 평상 그 기술자가 아닌 행정 업무를 보시는 분.
이 실무에 사용되는 프로그램들이 막 여러 개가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캐드나 뭐 이런 거. 그 중에서 꼭 필요하게, 꼭 필요한 프로그램 같은 건 뭐가 있을까요? 준비해야
한글, 캐드, 엑셀, 포토샵. 이렇게
유앤아이의 목표.
저희 직원들의 복지나 저희 회사 매출에서 유지하고 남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이렇게 잘 운영하고 발전되는 길이 제 목표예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저희 회사를 탐방해 주셔서 고맙고 큰 성장을 기대하고 오늘 여기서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 대표님의 직접적인 경험을 통해서 간접 경험을 하는 느낌이어가지고 그 부분이 좋았어요.
어, 대표님께 그 현장에 종사하시는 분께 궁금했던 거를 여쭤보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어, 대표님한테 직접적인 경험이랑 몇십 년 동안 근무를 하신 건데 이제 그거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들을 다 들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
아쉬웠던 점은 어, 사무실 같은 데에서 좀 더 둘러보고 싶었는데 거기는 좀 못 보고 대표님이랑만 얘기한 것 같아요.
시간이 조금 짧아서 뭔가 촉박하지 않았나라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. 네, 사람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기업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대표님도 그런 이미지 기업을 추구하는 것 같았어요.
중소기업이라고 해서 그래도 일이 약간 다를 줄 알았는데 다른 기업들과 똑같이 체계적으로 운행을 하시는 거 보고 어, 새롭게 알게 된 것 같아요.
다른 분야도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하나만 맞는 시공사가 대부분인데 지질이나 그런 전반적인 네, 시공도 같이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.
프로그래밍을 준비하는 과정이 정말 많았어요. 이런 그 궁금한 것들은 직접 물어봐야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추천해주고 싶어요.
어떻게 보면은 되게 어, 좀 의미 있는 경험이었던 것 같아서 어, 추천합니다.
다른 현- 현장 기업들이 어떤 것을 하는 분위기를 맞춰서 그 기업 성향을 파악할 수 있고 준비하는 과정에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규모는 작지만 그래도 체계적인 시스템인 것 같아요.